안녕하십니까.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의 저자 박승철입니다. 오늘은 버드나무과 식물들 중에서 사시나무, 우리 보통 사시나무라고 하면은 사시나무 떨듯 떠는 나무가 바로 사시나무죠. 근데 요 사시나무 앞에다가 은자를 붙여놓은 은사시나무, <laughs> 사시나무처럼 떠는 것도 이상한데 거기다가 은자를 붙여서 은사시나무라고 하는 이 나무는 도대체 어떤 나무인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요 은사시나무, 요 나무는 이 세상에서 가장 재산이 많은 부자나무다 하는 것이 바로 은사시나무라고 합니다. <laughs> 은사시나무는 어째서 가장 재산이 많은 나무가 되었을까요? 이 은사시나무라고 하는 이 나무는 키가 큰 나무죠. 키가 아주 커다란 나무인데 커다랗고 포플라라는 학명에 포플러라는 말이 들어갔습니다. Populus라고 해서 학명에 포플라 나무하고 같다, 같은 속이다, 그런 말이죠. 그래서 사시나무하고 은사시나무는 모두 다 포플러라고 하는 말이 들어갔습니다. Populus라고 하는 말이 들어갔는데 보면은 사시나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Populus라는 말이 들어갔죠. 사시나무도 학명에 Populus라고 하는 Populus 속의 나무다. 그래서 포플러 나무하고 거의 같다. 그래서 이태리 포플러, 우리가 흔히 포플러 나무, 포플러 나무 하는 그 이태리 포플러도 보면은 Populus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학명에 모두 Populus가 들어가 있는데 요 은백양도 마찬가지로 Populus라고 해서 포플러 나무하고 같은 속에 속하는 나무들은 다 이렇게 키가 크고 키가 아주 우람하게 큽니다. 모두 다 나무들이 키가 우람하게 크고 나무의 수형이 아주 멋지죠. 멋지고 나무 그늘을 시원하게 제공해주는 나무들이 이 포플러 종류들인데, 그 중에서 이 은사시나무는 보면은 키가 보통 20m 정도까지 자랍니다. 키가 이렇게 20m 정도까지 자라게 되는데, 요 20m 정도 자라는 큰 키나무 교목인데, 이 나무는 보면 요 줄기가 아주 특징이 있죠. 줄기에 요것을 우리들은 원줄기라고 합니다. 기본이 되는 줄기죠. 하나, 땅에서 한 개가 쭉 올라가는 기둥처럼 올라가는 줄기, 요 줄기에 보면은 아주 재밌습니다. 재밌는 것이 이렇게 줄기를 보면 여기 까만 것들이 이렇게 많이 보이죠. 까만 것들이 보이는데 요 모양을 자세히 좀 크게 볼까요? 이렇게 보면은 요 모양을 좀 크게 보면 이렇게 다이아몬드 형태로 모양이 생겨 있습니다. 다이아몬드 형태로 이렇게 모양이 생겨 있는데 이렇게 다이아몬드들이 나무에 수도 없이 많이 이렇게 박혀 있는 거죠. 박혀 있기 때문에 이 나무는 이 은사시나무는 다이아몬드를 이렇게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다이아몬드라는 재산을 많이 가지고 있어서 이 세상에서 제일 재산이 많은 부자나무가 바로 이 은사시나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요거 다이아몬드가 이렇게 많으니까 부자 중에 부자다 <laughs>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또 재미있는 것은 요 다이아몬드 모양의 요 껍질눈, 한자로는 피목이라고 합니다. 요거 한 개를 피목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다이아몬드처럼 생긴 요 하나를 피목, 껍질눈이라고 하는데 이 껍질눈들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또 이렇게 커다란 뭔 모습을 만들어 놨는데 요거 보면은 마치 사람의 눈동자처럼 <laughs> 생겼습니다. 눈을 딱 부릅뜨고서 지나다니는 사람들의 일거수일투족을 지켜보고 있는 <laughs> 그런 형상의, 요즘으로 말하면 CCTV처럼 사람들을 감시하고 있는 <laughs> 그러한 형태의 이런 피목을 가지고 있다. 껍질눈이 특이한 이러한 껍질눈을 가지고 있어서 이 나무는 재산이 많기 때문에 사람들이 감히 쳐들어오지 못한다. 쳐들어오면 혼내주겠다 하는 듯이 눈을 부릅뜨고 있습니다. <laughs> 아주 재밌는 나무 껍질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은사시나무입니다. 이 은사시나무는 포플러 중에서도 이렇게 보면은 전에 은사시나무를 전에는 현사시나무라고도 불렀습니다. 그래서 이 현사시나무라고 하는 것은 이 현자는 현신규 박사님을 뜻합니다. 그래서 현신규 박사님이 옛날에, 옛날 아니죠. 1950년대인데 1950년대에 이 현신규 박사님이 은백양하고 수원사시나무 요 두 나무를 인공교배를 해서 만들어낸 나무가 바로 은사시나무라고 합니다. 그래서 현신규 박사님의 이름에서 현자를 따와서 현사시나무라고도 하고, 또 은백양과 수원사시를 인공교배해서 만들었다 해서 은수원사시라고도 하는데, 이 나무들은 모두 지금은 모두 다 은사시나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근데 이 은사시나무는 이렇게 은백양과 수원사시의 인공교잡이라고 했는데 우리나라의 이창복 박사님은 또 그렇게 보질 않았습니다. 그렇게 보질 않고 이 나무를, 이 은사시 나무를 이렇게 봤습니다. 이렇게 봤는데 은백양하고 사시나무를 은백양하고 사시나무의 자연 교잡으로 만들어진 것이 바로 은사시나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여튼 뭐 족보가 좀 복잡하지만은 지금은 그냥 쉽게 쉽게 그냥 은사시나무라고 하면 다 통합니다. 그래서 사시나무 앞에 은자를 붙여서 흰색이 도는 재산이 많은 나무다. 재산이 많고 세계에서 제일 부자 나무다. <laughs> 그것이 바로 은사시나무입니다. 이 은사시나무는 꽃이 피는 모습을 보면 아주 추울 때 핍니다. 아주 추울 때 3월 말경에 피기 시작해서 4월 초까지 핍니다. 4월 초까지 피는데 이 나무가 꽃이 필 때 보면은 이렇게 가지에 새 잎이 돋기도 전에 꽃이 피는 거죠. 이렇게 새 잎이 돋기도 전에 이런 꽃이 피는데 이렇게 요거는 수꽃이 피어 있는 것이고 요것은 암꽃이 피어 있는 겁니다. 근데 암꽃하고 수꽃 사실 눈으로 봐서 잘 구별이 안 되는데 나중에 열매가 맺었을 때 보면 뚜렷하게 차이가 나고, 요거를 또 조금 확대를 해보면 요 수꽃은 뚜렷하게 요게 수술의 끝에 있는 꽃밥이 빨간색의 꽃밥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꽃밥들이 이렇게 있는 이러한 꽃밥이 있는 것은 꽃밥이 보이는 이러한 꽃을 수꽃이라고 하고 수꽃 차례라고 하고, 여기에는 보면 꽃밥이 보이질 않습니다. 꽃밥이 보이질 않고 이런 초록색이 나타나는데 이 초록색은 바로 요 밑씨가 들어있는 씨방 부분입니다. 씨방 부분이 이렇게 초록색으로 보이는 요것은 바로 암꽃 차례죠. 암꽃 차례인데 꽃이 달리는 모습을 보면은 이렇게 가지의 끝부분이나 가지의 끝부분 쪽에 이렇게 되게 달리게 되는데, 이렇게 가지의 끝부분에 달려 있는데 요게 보면은 꽃이 이렇게 꽃대가 요 속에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요 속에 여기 꽃대가 여기 조금 보이는데 이렇게 꽃대가 있고 꽃대가 이렇게 쭉 있는데 꽃대에서 꽃자루, 다른 꽃들은 보면 꽃대에서 꽃자루가 나오고 그 다음에 꽃이 달리는데 요거는 꽃대에서 꽃자루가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꽃이 달립니다. 이렇게 꽃대에서 꽃자루가 없는 상태에 꽃이 달리는 이러한 꽃차례를 우리들은 꼬리 꽃차례라고 합니다. 요거 마치 여우꼬리처럼 생겼죠. 개꼬리나 여우꼬리처럼 생겨서 이것을 꼬리 꽃차례라고 하고 한자로는 미상화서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상화서를 여기에 요거 수꽃을 보면은 수꽃 하나는 요게 수꽃 하나, 여기도 수꽃 하나, 여기도 수꽃 하나, 이렇게 많은 수꽃들이 모여 있는데 요 수꽃 차례에서 수꽃 한 개를 보면 수꽃 하나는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는데 수꽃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게 요 꽃밥이 있고 요게 수술대도 아주 짧은 수술대가 있고 이렇게 꽃밥들이 있는데 여러 개의 꽃밥이 모여서 요거 전체가 수꽃 하나가 됩니다. 수꽃 하나가 되는데 요 수꽃에서는 은사시나무의 수꽃에서는 보면은 꽃잎이 없습니다. 꽃잎이 없고 여기 꽃잎처럼 보이는 요것을 바로 우리들은 꽃싸개라고 합니다. 요것을 옆으로 똑바로 놓고 보면 요런 모습이 되는데 이렇게 봐야지 이해가 되겠네요. 이렇게 보면은 여기에 달려있는 수꽃에 하나에 달려있는 포 하나가 있습니다. 이것을 한자로 포라고 하고 우리들은 꽃싸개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 포가 꽃을 싸고 있다. 요 포가 꽃을 싸고 있다 해서 이것을 한자로는 포라고 하지만 우리말로는 꽃싸개라고 합니다. 요 꽃싸개가 보면은 검은색이 많이 들어간 갈색으로 되어 있는데 요 갈색에 요 포가 있고 꽃싸개가 있고 꽃싸개에는 하얀색의 흰색 털이 촘촘하게 많이 밀생한다. 촘촘하게 많이 나 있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여기 암꽃, 여기 초록색으로 보이던 요 암꽃에 여기 밑씨가 들어있는 씨방 부분이 여기에 초록색의 암꽃, 요것이 바로 초록색 암꽃의 한 개입니다. 암꽃 하나인데 이렇게 밑씨가 있는 씨방이 있고 씨방 위에는 암술머리가 이렇게 붉은색의 암술머리가 몇 갈래로 이렇게 갈라져 있습니다. 이렇게 갈라져 있고 조금 전에 보았던 여기에서 보았던 요 포라고 하는 꽃싸개가 요 암꽃에서도 암꽃 하나에 포가 한 개가 있습니다. 요 포를 옆으로 보면 이런 모습이 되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요 포나 여기에 있는 요 포나 꽃싸개나 마찬가지 모양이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포, 꽃싸개 하나에 암꽃 하나, 또 꽃싸개 하나에 암꽃 하나, 요 수꽃 하나, 이렇게 이런 식으로 꽃들이, 많은 꽃들이 모여서 꼬리 꽃차례, 꼬리 모양의 미상화서를 이루고 있는 이러한 꽃차례를 가지고 꽃이 피는 것이 바로 은사시나무입니다. 그리고 은사시나무는 잎을 보면은 잎은 이렇게 거의 둥근 모양이죠. 이렇게 둥근 형태의 원형에 가까운 이런 둥근 꼴을 하고 있는데, 이 둥근 꼴이면서도 이렇게 보면 끝이 이렇게 약간 뾰족해져서 마치 달걀꼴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둥근 달걀꼴의 모양을 하고 있고, 요 잎의 가장자리는 여기 보면 이렇게 아주 불규칙한 치아상의 톱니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톱니가 아주 불규칙하죠. 여기는 없는 것처럼 보이고 여기는 있는 것처럼 보이고, 이렇게 불규칙적인 이러한 톱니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잎자루는 여기에서 여기까지 잎자루의 길이가 1에서 5cm 정도 되고, 여기에서 여기까지의 잎의 길이는 3에서 8cm 정도 되는데, 요 은사시나무에서 중요하게 보아야 할 것은 바로 요게 잎의 뒷면에 있습니다. 잎의 표면에는 털이 없는데, 털이 있었지만 금방 없어지죠. 그리고 잎의 뒷면에도 보면은 이런 흰색의 털들이 많이 보이는데, 요 털들을 우리들은 솜털이라고 하고 한자로는 면모라고 합니다. 면모라고 하는 솜털 같은 것이 이렇게 많이 있는데, 요 솜털이 빽빽하게 지금 많이 있지만은 여기 시간이 지나면은 털이 없어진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은사시나무에는 잎 뒷면에 털이 많이 있다가 없어지지만은, 사시나무는 보면은 사시나무는 잎에 털이 있기는 있지만은 금방 없어져 버리고, 이거는 거의 잎에 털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 바로 사시나무죠. 그래서 사시나무는 보면은 거의 털이 없다, 털이 없어서 매끈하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사시나무인데, 은사시나무는 잎의 뒷면에 솜털이 많이 있다가 점차 점차 없어진다 하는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은백양 나무는 요거는 이 흰색 잎의 뒷면을 보면 이렇게 완전히 하얀색의 백색이 나타납니다. 흰색이 나타나는데, 여기에도 흰색의 솜털, 면모가 있는데, 이 솜털은 아주 굉장히 많고, 이 솜털은 나중에 가을에 잎이 떨어질 때까지도 남아있다 하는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은백양은 털이 끝까지 남아있는 거고, 은사시나무는 이 털이 점차 없어지고, 사시나무는 털이 거의 없는 것처럼 보인다 하는 이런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 이태리 포플러는 이태리포플러 아니고 은사시나무 공부했죠. <laughs> 은사시나무는 요게 줄기를 보면은 줄기에서 이런 피목, 껍질눈이 있었는데 어린 가지는 이렇게 털이 많이 있습니다. 어린 가지에도 흰색 솜털, 면모라고 하는 흰색 솜털이 아주 빽빽하게 많이 있고, 겨울눈에도 동화, 우리가 동화라고 하는 겨울눈에도 이렇게 흰색 털이 많이 있다. 그래서 어린 가지와 겨울눈에 흰색 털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은 은사시나무인데, 거기에 비해서 요 사시나무는 은자를 뺀 요 사시나무는 보면은 어린 가지에 털이 없습니다. 털이 없고 반짝반짝 빛이 나죠. 여기 보면 어린 가지에 털이 없습니다. 없고 또 겨울눈에도 털이 없이 매끈하죠. 반짝반짝 윤이 날 정도로 이렇게 윤이 광택이 날 정도로 이렇게 털이 하나도 없다 하는 특징으로 이 사시나무하고 은사시나무는 요게 동화와 가지의 털을 가지고 두 나무는 확실하게 구별을 할 수 있게 됩니다. 확실하게 구별을 할 수 있고, 여기 은사시나무는 다시 꽃을 보면은 꽃에서 이렇게 미씨가 들어있던 씨방 부분이 점점 점점 자라겠죠. 요 수꽃에서는 당연히 꽃이 떨어지면 끝이 나버리지만 여기 암꽃 차례에 있는 요 암꽃은 요 밑씨가 점점 자라서 요게 열매가 되는 겁니다. 열매가 돼서 나중에 요게 꽃이 3월 말경에 피기 시작해서 3월 말에서 4월 초에 피었는데 요것이 5월 달이 되면은 벌써 열매가 이렇게 익기 시작을 합니다. 익을 때까지도 열매는 초록색인데, 초록색의 열매를 보면은 열매가 다 익게 되면 여기가 요렇게 요 선이 있는데 여기 요렇게 줄이 보이죠? 요 줄이 보이는데 요것을 복봉선이라고 합니다. 요 복봉선을 따라서 요 열매 껍질, 요 과피라고 하는 열매 껍질이 이렇게 둘로 갈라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갈라져서 이렇게 갈라지면서 이렇게 속에 들어있던 씨앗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는 씨앗은, 여기 보이는 것은 지금 씨앗이 아니라 하얀 솜털입니다. 하얀 솜털이 이렇게 많이 보이는데, 솜털의 요 아래쪽 부분에 가면은 아주 깨알보다도 더 작은 아주 작은 씨앗들이 요 솜털에 매달려 있습니다. 씨앗에 길다란 솜털이 매달려 있어서 요게 다 터지면은 요 씨앗들이 날아가게 되는데, 바람에 의해서 날아가는데 아주 멀리까지 날아가죠. 멀리까지 날아가는데 5월달이 되면은 5월달이 되면 요 씨앗들이 날아가는 모습이 공중에 마치 흰 눈이 날리는 것처럼 하얗게 막 날아가게 되는데, 그때 사람들은 요 모양을 보고서 요것을 사람들이 그렇게 말합니다. 저기 알레르기성 비염을 일으키는 꽃가루가 <laughs> 날아간다. 그러면서 사람들이 저거 싫다고 막 도망을 가죠. 도망을 가는데 요거 사실 꽃가루 아니고 또 알레르기성 비염을 일으키는 것도 아니고 꽃가루도 아니고 씨앗입니다. 씨앗이 긴 털에 매달려서 날아간다. 그래서 요 씨앗은 은사시나무의 씨앗은 억울한 누명을 쓰고서 이 알레르기성 비염이 있는 꽃가루로 오해를 받고 있는 것이 바로 요 씨앗이죠. <laughs> 요 씨앗인데 사시나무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시나무도 똑같이 이렇게 삭과라고 하죠. 조금 전에 이렇게 여기가 갈라진다고 했는데 이렇게 갈라지면서 요 속에 들어있던 씨앗이 튀어나온다. 열매가 씨앗이 튀어나오는 열매다 해서 이러한 열매를 삭과라고 하고 우리말로는 씨앗이 튀어나오는 열매다 해서 튀는 열매라고 하는데, 요 튀는 열매인 것은 사시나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사시나무도 보면은 사시나무도 다 익게 되면 요렇게 갈라지면서 요 속에 흰색 털이 잔뜩 있는 이러한 씨앗들이 바람에 날아가게 된다 하는 것은 공통 얘기죠. 그리고 이태리 포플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씨앗 밑에 씨앗 끝에 흰색 솜털이 잔뜩 있어서 날아간다. 그리고 은백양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갈라지면서 요 속에 들어있는 씨앗이, 요 아래쪽에 있는 씨앗이 이렇게 솜털에 있어 날아간다 하는 이러한 공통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요 나무들은 모두 포플러라고 하는 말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요 나무들은 이 나무는 은사시 나무의 목재는 쓸모가 없습니다. 왜 쓸모가 없냐면 이 나무는 우선 무게가 가볍고 또 무게가 가벼우면서 잘 비틀어지고 잘 목재가 갈라지기 때문에 어디 목재로 쓸만한 재목으로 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나무는, 이 은사시 나무는 1970년대에 이 은사시 나무가 산에서 잘 자란다고 해서 포플러만큼, 이태리 포플러만큼 잘 자라고 크게 자라는 나무라고 해서 이 나무를 1970년대에는 산림녹화용으로 산에다가 많이 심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산에를 가보면은 멀리서 보면은 이 하얀 이 나무 껍질이, 나무의 줄기에 있는 이 나무 껍질이 하얀색이기 때문에 여름에는 이렇게 잎에 가려서 줄기가 잘 보이지 않지만 요즘처럼 겨울에 보면은 요 하얀 색깔의 요 나무 껍질이 있어서 멀리서 보더라도 아, 저기 은사시나무가 있다 하고 알게 되는데, 이 은사시나무의 요 하얀 색깔의 줄기가 은사시뿐만 아니라 자작나무의 나무의 껍질도 이렇게 하얀색이죠. 하얀색이기 때문에 멀리서 보고서 자작나무와 은사시나무가 잘 구별이 안 되는데 가까이 가서 보면은 이렇게 뚜렷하게 구별이 된다. 이러한 피목, 껍질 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뚜렷하게 쉽게 은사시나무를 구별할 수 있고, 은사시나무의 요 피목 때문에 은사시나무는 재산이 많은, 다이아몬드를 많이 가지고 재산을 많이 가지고 있는 부자나무라고 부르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잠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무 도감 공부는 박승철이 사진을 찍고 박승철이 글을 쓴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을 펼쳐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공부를 하고 난 후에 만나게 되는 나무는 바로 내 친한 친구를 만나는 것처럼 반갑고 호기심 넘치고 흥미진진한 기쁨을 가슴 가득 안겨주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